AS, 배송, 서체, 기타 정책 페이지 안내입니다. 좌측 메뉴에 약관 정책 관리에 보시면 AS 배송, 서체, 기타 정책을 한꺼번에 집어 넣어서 공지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면 해당 페이지와 연동이 되고 이곳에 관련된 내용을 등록하면 운영하는 사이트에 기재한 또는 이미지로 등록한 내용이 노출이 됩니다. 노출의 방법에 대해서는 익히 이 앞쪽 탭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추가 설명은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곳에서 등록한 반품 정책, 기타 정책 또는 AS 정책, 서체 관련된 공지사항을 하고자 하는 경우 등록하시면 되고, 등록된 내용은 운영자 페이지 어느 부분에 노출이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하기 클릭하면 현수막 업체인 경우에는 현수막 관련된 내용이 아래쪽에 노출이 되는데, 이곳에 보시면 세 번째 탭에 AS 배송 서체 기타 정책이 나타납니다. 이 탭을 클릭할 경우에 관련된 내용이 노출되도록 운영자 페이지 이곳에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쇄물인 경우 역시도 클릭을 하게 되면 아래쪽 하단부에 인쇄물에 관련된 안내문과 더불어서 우측에 AS 배송, 서체, 기타 정책이 노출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 제품을 클릭했을 때 일반 제품에 관련된 배송 정책이라든지 AS 정책 부분도 아래쪽 하단 이미지 설명 페이지 이곳을 통해서 노출된다는 점을 참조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